신명기 5장 7절에서 21절 말씀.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네게 두지 말지니라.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밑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나 여호와는 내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자를 죄 없는 줄로 인정하지 아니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한 대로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 엿새 동안은 힘써 네 모든 일을 행할 것이나 일곱째 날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안식일인즉 너나 네 아들이나 네 딸이나 네 남종이나 네 여종이나 네 소나 네 나귀나 네 모든 가축이나 네 문 안에 유하는 객이라도 아무 일도 하지 못하게 하고 네 남종이나 네 여종에게 너같이 안식하게 할지니라. 너는 기억하라. 네가 애굽 땅에서 종이 되었더니 네 하나님 여호와가 강한 손과 편 팔로 거기서 너를 인도하여 내었나니 그러므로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명령하여 안식일을 지키라 하느니라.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명령한 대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고 복을 누리리라. 살인하지 말지니라. 간음하지 말지니라. 도둑질하지 말지니라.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집이나 그의 밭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네 이웃의 모든 소유를 탐내지 말지니라.
샬롬. 오늘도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에는 곧 그 사람의 성품이 담겨 있기 마련입니다. 심지어 미국의 한 목사님은 성품은 말보다 크게 말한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말은 단순한 소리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을 하는 사람의 성품을 담아 전달하는 주머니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에는 그분의 성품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자신을 계시하시고 곧 그것은 말씀을 통해 하나님 자신의 성품을 계시한다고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이 자신의 성품에 대하여 어떻게 말씀하고 계시는지 귀 기울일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율법을 선포합니다. 가장 먼저 선포된 율법은 10계명인데요. 10개의 계명 중 첫째 계명부터 넷째 계명까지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계시하는 계명이었습니다. 7절입니다. 나 외에는 다른 신들을 내게 두지 말지니라. 이것은 곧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신이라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신은 오직 한 분뿐입니다. 다른 신을 그들에게 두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다른 신은 어떤 존재입니까? 8절에 보니까 너는 자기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라고 말씀합니다. 결국 다른 신은 그 신을 섬기고자 사람이 자기를 위하여 만들어낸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와는 다른 홀로 존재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이와 마찬가지로 셋째 계명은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라. 넷째 계명은 안식일을 지켜 거룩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이 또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보여주는 계명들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별히 넷째 계명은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신 후 일곱째 날을 쉬심과 같이 백성들도 모든 일을 쉴 것을 요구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같이 이스라엘 백성도 거룩히 구별되어야 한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하나님의 뜻은 곧 성도의 거룩함이라고 하였고, 사도 베드로 또한 성도가 거룩한 나라의 소유된 백성이라고 증거했습니다.
거룩은 성도를 부르신 이유이자 목적입니다. 거룩함이 곧 성도의 정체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말하는 것과 생각하는 것, 행동하는 것 모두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닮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거룩은 또한 세상을 향한 사명이기 때문입니다. 거룩은 죄로 어두운 세상을 비추는 빛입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온갖 불의와 더러운 것과 악독으로 살아가는 세상에서 성도의 거룩한 행실이 드러날 때 하나님은 영광 받으시고 빛으로 나오는 자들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원받게 되는 일이 일어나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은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모세가 선포한 10개의 계명 중 다섯째 계명부터 10째 계명까지는 하나님의 공의로움과 사랑의 성품을 보여주는 계명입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것, 살인하지 말 것, 간음하지 말 것, 도둑질하지 말 것 등이 여기에 포함됩니다. 20에서 21절입니다. 네 이웃에 대하여 거짓 증거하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아내를 탐내지 말지니라. 네 이웃의 집이나 그의 밭이나 그의 남종이나 그의 여종이나 그의 소나 그의 나귀나 네 이웃의 모든 소유를 탐내지 말지니라. 특히 이 계명들은 이 이웃과 관계된 가운데 지켜야 할 것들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앞서 넷째 계명까지는 하나님과 백성과의 관계에 대한 것이었다면 후반부는 사람과 사람의 관계를 다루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만 좋고 이웃과의 관계가 좋지 않다면 하나님의 계명을 온전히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이웃과의 관계는 가까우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는 멀어진다면 이 또한 십계명을 온전히 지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별개의 것이 아니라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함이 이웃과의 관계에서 공의로움으로 구체적 실천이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신약에서 바리새인, 서기관과 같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으로부터 책망을 받았던 것은 그들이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도 이웃을 돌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에서 가르치는 공의가 그들의 삶에서는 불의와 탐욕과 속임수로 얼룩졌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공의의 성품을 닮아 실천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세상 법이 요구하는 것보다 더욱 뛰어난 공의와 사랑이 성도에게 요구됩니다. 우리가 철저한 신앙생활 가운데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갈 때 세상의 기준을 웃도는 우월함과 능력으로 세상 사람들에게 본이 되고 복음의 통로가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성품이 나의 성품이 되고 그 안에서 꿈과 비전을 세우며 성령님의 능력을 나의 능력으로 삼아 세상을 온전히 복음으로 새롭게 하는 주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시고 하나님을 닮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거룩하신 것처럼 우리도 거룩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을 담고 삶에서 분명히 나타나기를 소원합니다. 이로 말미암아 우리를 하나님 나라의 백성에 합당한 모습으로 온전히 빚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성품을 온전히 보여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